영국에는 천칠백칠십이 년에 만들어져 이천십삼 년에야 조금 수정되었을 뿐 이백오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여전히 효력이 있는 법이 있습니다. 만들어질 당시 이 법은 조지 이 세의 모든 후손은 결혼하기 위해선 반드시 왕과 의회의 허가를 받아야 한다고 했었는데요. 허락 없이 한 결혼은 무효이며 허락받지 못한 왕족의 결혼을 몰래 치러주거나 참석한 경우도 범죄라고 했죠. 무시무시한 이 법은 평민을 사랑한 한 왕자의 비밀 결혼 때문에 생겨났답니다. 우리 이야기는 천칠백사십삼 년에 하원 의원인 사이먼 루트렐의 딸로 태어난 앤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잘나가는 의원인 아버지 덕분에 좋은 결혼을 할 줄 알았지만 앤은 오히려 잘난 구혼자들 대신 평범한 남자인 크리스토퍼 호튼과 결혼하였습니다. 두 사람은 딸도 낳고 행복하게 살았지만 결혼한 지 고작 사 년여 만에 외동딸과 남편이 이 주 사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제 겨우 스물일곱 살 정도였던 앤 호튼은 애도 시기가 지나고 나자 곧바로 사교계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돈과 시간은 많지만 남편은 없는 과부로서의 자유를 실컷 누리며 연인을 잔뜩 만들었죠. 당대 작가인 호레이스 월폴이 앤 호튼을 두고 원할 때면 누구든 홀릴 수 있는 매력적인 눈과 숨쉬듯 활력적인 교태는 거부하기 어렵다. 그녀는 그래프톤 공작의 호튼 부인이자 도셋 공작의 호튼 부인이며 모두의 호튼 부인이다 라고 했을 정도이니 정말 매력적이었고 아주 즐겁게 살았나 봅니다. 그렇게 즐거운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 앤 호튼의 소문을 들었는지 유부녀가 취향이라 상대 남편과 떠들썩한 법정 공방까지 벌인 전적이 있는 헨리 왕자가 앤 호튼을 만나러 찾아왔습니다. 공작도 좋지만 기왕이면 왕자인 공작이 더 좋겠다 싶었던 걸까요? 앤 호튼은 순식간에 컴벌랜드와 스트라선의 공작인 헨리 왕자와 사랑에 푹 빠져버렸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앤이 남편을 잃은 지 삼 년 만인 천칠백칠십일 년 시월 이일에 결혼식을 올렸죠. 허락보단 용서가 쉽다는 말이 있죠. 일단 결혼식부터 올린 헨리 왕자는 왕이자 형인 조지 삼 세를 만나러 갔습니다. 정원을 산책하며 쭈뼛거리던 헨리는 품에서 편지를 꺼내 형에게 건넸죠. 바로 앞에 있는데 뭔 편지야 싶었을 조지 삼 세는 편지를 읽고 분노를 참지 못했습니다. 물론 형한테 꼭 허락을 구해야 할 필요는 없긴 하지만 그래도 집안의 어른이자 나라의 왕인 나에게 미리 얘기조차 하지 않고 평민에 이미 결혼한 적도 있고 평판이 진흙탕에서 굴러다니는 여자랑 몰래 결혼을 해? 조지 삼 세는 무척 화가 나서 펄펄 뛰다가 다시는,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못하도록 법을 만들기로 합니다. 조지 삼 세가 정략 결혼으로 만난 아내 샬롯 왕비 역시 남편과 사이가 무척 좋아 그런지 왕실혼은 무조건 왕실 어른들의 허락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했기에 이 법에 적극 찬성하죠. 그렇게 조지 삼 세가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어하는 의회까지 강력하게 설득해 밀어붙여서 만들어낸 법이 영상 처음에 말한 천칠백칠십이 년의 왕족 혼인 법령이랍니다. 왕실과 의회에서 보기에 혈통, 지위, 재산, 평판 등의 조건이 맞지 않으면 결코 허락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그야말로 신데렐라 금지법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법을 만들 때 조지 삼 세의 또 다른 동생인 윌리엄 왕자가 의회에 찾아와 강력한 반대 의견을 밝히기도 했는데요. 어쨌든 통과된 법을 보며 아주 만족하고 있었을 조지 삼 세는 고작 오 개월 뒤 바로 그 윌리엄 왕자에게 뒤통수를 호되게 맞게 됩니다. 글로스터와 에든버러 공작인 윌리엄 왕자가 얼마 후 쭈뼛쭈뼛 찾아와 털어놓기를 사실 자기 애인이라고 다들 생각하는 마리아 월폴과 육 년 전에 이미 결혼했고 이제 아내가 임신했기에 결혼했음을 털어놓는다 하였습니다. 이건 또 무슨 소리야 싶어 조지 삼 세가 알아보니 마리아는 평민인데다 과부이고 사생아 출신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뒷목 잡은 조지 삼 세는 열받아 어쩔 줄을 몰랐지만 법이 통과되기 전에 결혼이라 막을 수도 없었죠. 조지 삼 세는 임신한 아내와 국왕인 형과의 우애 중에 고르라 했지만 동생은 임신한 아내를 선택했고 두 왕자는 두 아내와 함께 궁에 다시는 발을 들이지 말라는 명을 들었습니다. 앤 호튼은 공작부인 칭호만 듣는데 만족하지 못했기에 왕자비 칭호를 받고 싶어 했는데요. 얼굴조차 보고 싶지 않다는 조지 삼 세가 왕자비 칭호를 허락해줄 리가 없었죠. 어쨌든 앤과 헨리는 돈 펑펑 쓰며 아주 행복하게 살았지만 헨리가 건강이 나빠져 천칠백구십 년에 세상을 떠난 뒤에 앤은 헨리와 만든 빚 때문에 재산의 상당수를 팔아야 할 정도로 고생하기도 했습니다. 천칠백칠십이 년에 만들어져 이천십삼 년에야 수정된 법에선 조지 이 세의 모든 자손이 아닌 왕위 계승순위 여섯 번째까지만 허락을 받도록 하고 있으며 허락을 받지 못하고 결혼할 경우 결혼이 무효화되지는 않지만 왕위 계승권은 박탈당하게 됩니다. 이렇게 바뀐 법에 따라 결혼 전 허가를 받은 가장 최근 왕족은 해리 왕자로 배우인 메건 마클과 결혼하기 위해 이천십팔 년에 허가를 받았답니다. 메건 마클의 이혼 전적 때문에 말이 나왔던 점을 생각하면 조지 삼 세가 법을 만든 이유와 정면으로 부딪혀 승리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왕족이 또 출신 나쁜 평민과 결혼할까봐 벌벌 떤 왕 때문에 생긴 신데렐라 금지법 이야기 흥미롭게 보셨나요? 다음 시간에는 또 무슨 이야기를 할까 고민해 볼게요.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